김치찌개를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김치를 볶아야 돼. 몰라.
음, 우리 선수들은 칼이 안 들면 펴요. 두부를 그냥 으깨서 넣어주세요. 어디서 얻어왔는데 맛은 별로 없더라고요. 우리 김치는 아니지?
우리 김치가 아예 없는데?
아, 우리 김치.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한 번 더. 됐어. 안녕하세요. 오늘 식탁입니다. 오늘은 찌개를 한번 끓여보려고 그래요. 찌개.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찌개가 뭔지 아시나요? 지은 학생?
네?
음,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찌개가 뭘까요?
그건 모르겠고, 어,
김치찌개.
오, 오.
내가 김치찌개를 좋아해.
어, 맞아요. 김치찌개예요. 근데 왜 김치찌개를 좋아하는지 아세요?
김치가 맛있어.
김치니까.
음, 아니지. 한국 사람 집에 냉장고에 김치 떨어진 경우 거의 없잖아. 그러니까는 제일 만만한 게 김치라고. 근데 김치찌개인데 어, 요거 의외로 요거를 저 맛을 잘 못 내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음, 네, 며칠 전에 먹어봤는데 뭐 그다지.
나도 아는데? 아닌가? 아니, 뭐.
예. 김치찌개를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이 세 가지만 지키면은 김치찌개가 굉장히 맛있어진다는 거. 먼저 그 세 가지가 뭔지 이거부터 먼저 얘기하고 갈게요. 김치찌개 맛있게 끓이는 방법 세 가지. 지은 학생 한번 맞춰보세요.
김치가 맛있어야 돼.
네.
맞아?
그걸 얘기해 보세요.
고기를 꼭 넣어야 돼.
네, 그리고
김치를 볶아야 돼. 몰라.
음, 네네네. 어느 정도 맞췄어요. 네, 그거 어느 정도 맞췄어요.
어, 진짜?
김치찌개를 맛있게 끓이는 첫 번째 방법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김치가 맛있어야 돼요. 이거 뭐 멍멍이 같은 소리야 이러실 수 있는데 대부분 집에서 대부분 그럴 때가 많아요. 집에 있는 김치가 너무 쉬어버리면은 여보 우리 집 김치 너무 쉬었어. 아니면 먹다가 야, 이 김치 너무 쉬었잖아. 이 찌개나 끓여 이런다고. 아니면은 어디에 가서 김치를 얻어와요. 김치를 얻어왔는데 김치를 먹었는데 맛이 없어. 어, 이 김치 너무 맛이 없다. 이거 어떡하지? 아, 됐어. 찌개나 끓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김치찌개는 말 그대로 김치로 만든 찌개예요. 그래서 원물이 맛있어야 김치찌개도 맛있는 거예요. 그 두 번째, 아까 말했어요. 고기를 넣으면 된다. 맞아요. 뭐 목살이 됐건 뭐 앞다리살, 전지가 됐건 이런 걸 사가지고 기름이 나오게 잘 볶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 정도 양 갖고는 김치찌개에 돼지의 그 진한 풍미라든가 육향이 잘 안 나와요. 그러면은 뭘 하면 되겠어요? 이런 지금 이거 돼지 앞다리살이거든요. 이 민지, 돼지 앞다리 다진 거를 쓰시면 돼요. 이 다졌기 때문에 아주 이 알갱이들이 표면적이 쉽게 해서 넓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볶으면은 금방 여기에서 육즙과 그리고 육향과 기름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돼지 다짐육, 이 다짐육을 쓰면은 굉장히 맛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김치는 집에 있는 김치보다도 집에 있는 김치가 어디서 얻어왔는데 맛은 별로 없더라고요. 우리 김치는 아니지?
우리 김치가 아예 없는데?
아, 우리 김치 아니야. 자, 맨날 얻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응.
요 육천 원 주고 샀고요. 이 사백 그램 양이에요. 사백 그램. 요, 요거랑 요 다짐육. 그리고 집에 있는 거 이렇게 팽이버섯 하나 있길래 팽이버섯 넣을 거고요. 김치찌개는 파가 꼭 좀 들어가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돼지고기를 볶을 때 쓸 이 양파, 양파 요거 큰데 요거 반 개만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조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들어가시죠. 자, 먼저 양파 반 개, 양파 반 개를 어떻게 할 거냐면 썰어주는 게 아니고 찹을 해줄 거예요. 찹. 찹 뭔지 아시죠? 잘게 다진다는 건데 먼저 옆으로 칼질 잘 못하시는 분들은 손 조심하시고요. 자,
어딜 자르는 거야?
어?
어딜 자르는데?
잘 모르세요? 이런 거 따라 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그냥 잘게 다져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칼이 이게 <laughs> 칼이 아니네요, 거의.
잘 들면 손 비어 안 돼.
예?
잘 들면 손 비어서 안 돼.
아, 저기 초보들은 잘 들면은 손이 비는데 우리 선수들은 칼이 안 들면 벼요. 그래서 안 드는 칼 쓰는 거 아니에요, 원래. 자, 이렇게.
저거 내 칼이에요.
네?
내 칼이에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어쨌건 자, 요 정도 대파도 그냥 뭐 요런 식으로, 뭐 대파는 많이 들어가서 많이 들어가서 좋아요. 대파를 많이 들어가면은 국물에서 뭔가 시원하게 대파 향이 올라오면서 맛이 좋거든요. 요렇게 준비해 주시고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고요. 어, 후라이팬 준비해 주시고 여기다가 먼저 돼지고기를 먼저 볶을 거예요. 돼지고기를 먼저 볶을 건데 기름은 그냥 뭐 한두 수저 정도. 이거는 뭐 넣는 이유가 돼지가 그냥 그냥 생으로 하면은 처음에는 기름이 잘 안 나오잖아요. 어느 정도 열이 가해지고 애들이 열을 받아야지 육즙도 나오고 기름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처음엔 약간 윤활유 정도의 느낌으로 조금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냥 뭐 바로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네, 이렇게 살살살살 볶아주시면 되시고, 김치찌개에 사실 어, 돼지고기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어요. 대충 어느 정도 대충 볶아졌죠? 볶아졌으면 양파 아까 반 개 다진 거 싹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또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살살 볶아주시고, 자, 이제 여기다가 김치 사백 그램 넣어주십니다. 사실 김치쯤 되면은 볶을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김치는 볶는 거의 개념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쪄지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냥 물 살살 잡아가면서 끓여도 무방하다는 거. 뭐 어느 정도 끓게 냅두고 이런 식으로 끓고 있는데 이거를 계속 볶기가 뭐하다, 나 볼일 봐야 된다, 그러면 뭐 그냥 여기다 물 넣어주세요. 물. 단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물을 처음에 많이 넣지 마세요. 그렇잖아요. 라면도 물 많이 잡아가지고 저기 싱거우면은 이거 회복이 안 되잖아요. 근데 짭짜름하고 이럴 때는 그냥 물만 더 추가로 추가로 넣어주면 되는데, 물이 많을 때는 그 물을 하염없이 졸여줘야 되거든요. 인고의 시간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물은 조금씩 조금씩 보충해 주시는 게 실패를 줄이는데 아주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이 세 번째 팁, 세 번째 마지막 포인트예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 옛날에 지우 학생이 어, 김치찌개 어떻게 끓여야지 맛있냐고 나한테 물어봤을 때 실제로 얘기해 준 얘기. 김치찌개 맛있게 끓이려면 그냥 오랫동안 푹 끓여라. 맞아요. 그럼 오랫동안 푹 끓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 아마 그런 얘기 다들 하실 거예요. 김치가 됐건 된장찌개가 됐건 뭐가 됐던 다음날 먹는 게 더 맛있고 그 다음날 먹는 게 더 맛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마. 그 이유는 결론적으로 그게 집에서는, 식당에서는 김치를 엄청나게 오랫동안 푹 볶고 어? 육수를 내지만은 김치를 엄청나게 오랫동안 볶는단 말이에요. 그 지방도 에이지방이라고 해서 돼지 지방을 따로 이제 정육점에서 사올 수가 있어요. 저희가 박스로 그 박스에서 기름을 충분히 내서 그 기름을 여기다 넣고 김치를 넣고 막 볶는단 말이에요. 그것도 한참 동안 볶아요. 아주 김치가 투명해질 때까지. 근데 집에서는 대부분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그렇게 김치 기름을 넣고 볶는 게 아니더라도 오래도록 볶지도 않고 오래도록 끓이지도 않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는 사실 오래도록 끓이기만 해도 김치찌개는 그냥 맛이 나온다라는 거 말씀드리죠. 김치를 최대한 오랫동안 푹 끓여라. 최하 삼십 분이에요. 이전 앞전 영상에서 고기들이 익는 시간에 대한 얘기를 제가 했었어요. 돼지고기는 먹었을 때 맛있게 익는 시간은 오십 분이고, 소고기는 보통 맛있게 물에다 끓였을 때 익는 시간은 한 시간 반, 구십 분이고, 야채는 이게 육수가 우러나오고 맛있게 익는 시간은 삼십 분이에요. 삼십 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내용물이라든가 이런 육즙 이런 거를 야채의 이런 채수들을 충분히 뽑아낼 수 있는 시간은 삼십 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김치도 마찬가지죠. 이 김치가 고기가 아니잖아요. 김치도 이거는 야채잖아요. 그러니까는 최소한 삼십 분 정도는 푹 끓여줘야지 제대로 맛이 난다. 그 다음에 양념은 나중 얘기다. 이렇게 물이 졸아드는 게 보이면은 물을 조금씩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물을 이제 조금씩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삼십 분이 다 됐어요. 삼십 분이 다 됐으면은 아까 처음에 먹어봤을 때에 비해서 확실히 김치찌개에서 맛이 충분히 우러러 나와서 지금 맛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사실 간을 좀 삼삼하게 드시는 분들은 이 상태로 드셔도 상관이 없어요. 제가 말했죠. 일 대 이짜리 무슨 뭐 잔멸치 볶음 뭐 잡채는 요리가 아니다. 제가 항상 뭐 이런 얘기 떠들었는데 김치찌개가 진짜 이거야말로 요리가 아닌 거예요. 이거는. 이걸 어떻게 하는지 그 과정만 조금 알아도 그냥 된다는 거. 자, 그럼 이제 김치 간을 할게요. 간. 김치 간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김치가 기본적으로 어떤 맛을 갖고 있죠? 김치 끓여서 먹으면 어떤 맛이 나요? 김치가 익었지? 그 신맛. 거의 신맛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음식은 세 가지 맛에 바란스를 맞춰주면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신맛, 짠맛, 단맛. 신맛의 반대적인 맛으로 그러니까 단맛을 약간 보강시켜주면 돼요. 설탕 이렇게 반수죠. 단맛만 살짝 보강해주는 거예요. 신맛의 반대적인 단맛 했죠. 그럼 어떤 맛 보강하면 될까요? 지은 학생? 어떤 맛?
짠맛?
그렇지, 짠맛. 짠맛은 뭘로 보강해?
다시다.
다시다. 맞아요. 다시다. 전 다시다. 맞아요. 다시다로 하는 거예요. 저는 다시다를 넣겠습니다. 요 정도 양이면은 찌개니까 약간 좀 삼삼해야겠죠?
네.
다시다 깎아서 한 수저. 소고기 다시다예요. 자, 이제 요 정도 됐으면은 색깔을 여기서 나는 고춧가루를 좀 더 넣고 싶다 이러면은 그냥 고춧가루 굵은 거건 고운 거건 상관없어요. 저 고운 걸로 반 수저만 넣어줄게요. 무조건 고춧가루를 넣어야 된다는 법칙 없어요. 그냥 본인이 취향껏 고춧가루를 넣고 싶으면 넣는 거고, 넣기 싫으면 안 넣는 거고. 자, 이 정도 넣었고요. 자, 이제 또 자작하게 되죠, 이제. 어, 솔직히 찌개는 좀 자작자작한 게 좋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뭐 거의 짜그리 수준이니까는 이 정도는 좀 아닌 것 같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 이렇게 좀 자작자작하게 찌개 같은 느낌이 나고 싶은 정도로만 그냥 물을 잡아주세요. 물을 뭐 얼마를 넣어라 이런 거 지금 이 대목에서는 뭐 법칙, 원칙 이런 거 없어요. 사실 오늘 식탁에서 고춧가루를 뭐 두 스푼 넣었는데 나도 두 스푼 넣어야겠다, 아니면 뭐 오늘 식탁에서 설탕을 한 스푼 넣었는데 나도 한 스푼 넣어야겠다, 그럴 필요 전혀 없다는 거. 그냥 얘가 하는 음식을 그냥 기준으로 생각을 해서 먹어봤는데 나는 조금 단 거 같아. 그러면 다음번 할 때는 한 스푼 넣으라고 했지만 나는 그냥 반 스푼만 넣어봐야겠다, 이렇게 맞춰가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이 두부를 넣어야 되는데 저는 어 여기서 하나 또 저만의 포인트가 있어요. 저는 두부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거는 솔직히 저만의 스타일이고 된장찌개를 더 끓여 먹을 때도 이렇게 하는데, 두부를 그냥 으깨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국물이 엄청나게 걸쭉해져요. 네, 저 이런 식으로 끓여서 먹어요. 이제 이렇게 했으면 다 끝난 거예요. 끝난 거. 한번 불을 끓여주면은 그냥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본인들 취향껏 대파 좀 넣어주시고, 이거보다 더 들어가도 돼요. 팽이버섯 있으면 팽이버섯도 좀 넣어주셔도 되고요. 지훈 학생 팽이버섯 좋아하죠?
완전.
완전. 이거 다 넣어야겠네요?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다이어트 식품 팽이버섯. 자, 아주 걸쭉하고 자작한 김치찌개가 완성됐어요. 맛있죠?
그 김치찌개요, 짜글이에요?
김치찌개라 부르고 짜그리처럼 먹는다, 뭐 이런 거. 그리고 저 물도 좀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기 때문에 좀 싱거워졌거든요. 그러면은 이럴 때 어떻게 한다? 신맛 괜찮고 단맛 괜찮 추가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은 짠맛 추가하면 돼요. 그럼 다시 다시다 한 반 수저만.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나는 다시다 싫어한다 그러면은 그 뭐 간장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간장으로 하면 돼.
간장?
소금으로 간한다, 소금을 조금씩 조금씩 간하셔도 돼. 그리고 뭐, 뭐 멸치액젓, 뭐 새우젓 이런 거 뭐 비법이라고 하시면서 쓰시는 분들 많어. 그럼 그런 거 넣으셔도 돼. 하지만 멸치액젓이나 새우젓도 어차피 소금으로 절여서 소금을 넣는 건데 그 멸치의 즙과 새우의 즙을 좀 추가로 한다라는 이런 이런 보상 심리 때문에 조금 더 맛있다라고 느껴지는 거지만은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다른 거 안 넣고 다시다 넣는 게 난 좋더라고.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됐으면은 간 한번 마무리를 보시고, 음, 끝! 이제 다 됐어요. 이제 끄고서 담아주시면 돼요. 한번 이쁘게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김치찌개 끓이는 거 진짜 별거 없어요. 별거 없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김치찌개를 끓이면서 물을 더 넣거나 두부를 으깨가지고 두부를 더 넣으면은 어, 짠맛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나중에 추가적으로 간을 할 때는 짠맛 부분만 보강을 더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그런 마지막 간만 맞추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음, 크게 만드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다. 그리고 나는 이렇게 좀 걸쭉한 거나 이런 게 싫다라면은 그냥 두부를 으깨지 않고 그냥 송송 잘라서 사용하셔도 뭐 맛에는 아무 큰 지장은 없습니다. 어, 네, 느낌적으로 저는 이런 걸 좋아해서 밥 비벼 먹고 이런 걸 좋아해서 그렇게 하는 것 뿐이고요. 지훈 학생 오늘 어떻게 봤어요? 음식 김치찌개 다음부터 잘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저 원래 김치찌개는 잘 끓이는데요.
음, 제가 가르쳐줬잖아요. 김치찌개는 무조건 어떻게 해라 그랬죠? 그냥 푹 끓여 그랬죠?
음.
기억나시죠?
다음 날이 맛있어.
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다음날이 맛있다고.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번 또 누르지 마세요. 구독 취소되니까 절대 그거 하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바로 하는구만. 음. 맛볼래요?
네.
한번 맛보세요.
어? 두부향이 강하네.
음.
음.